안녕하세요. EngineerTV입니다. 사육파이 원통형 배터리가 향후 전기차 배터리 시장에 큰 변화를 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런 경우 가령 특정 양극재가 독점을 하게 된다면 그 파급력이 얼마나 될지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양극재 가격은 중국 거래 가격 기준 엔씨엠 팔일일이 톤당 이천팔백오십만 원입니다. 이전에 팔천만 원까지 간 적이 있습니다. 향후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 알 수 없지만 추가 가격 하락도 쉽지 않다고 봅니다. 한국 양극재 기업들이 대상이기에 수출 가격을 보면 톤당 평균 사천만 원 정도 됩니다. 배터리 일 기가와트를 만들기 위해서 평균 양극재 천사백 톤이 필요하고 금액으로는 오백육십칠억 원 정도 됩니다. 현재 사육팔공을 생산하고 있는 테슬라 경우를 먼저 봅시다. 이십사 년 하반기가 되면 배터리 십 기가를 생산할 확률이 높습니다. 미국향 전기차는 중국산 양극재를 쓸 수 없으니 양극재 매입 금액은 연간 육천억 원에 달합니다. 근데 엘엔에프 계약을 보면 삼조 팔천억 원 규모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 년간인데 계약 시기가 이십삼 년 이월이라 지금 양극재 단가로 보면 금액이 삼조 미만이 될 것입니다. 연간으로 보면 일조 오천억 이하이니 테슬라 배터리 capa가 양극재를 다 쓰기에는 capa 능력이 좀 부족해 보입니다. 이십오 년 초에 십오 기가 생산 계획으로 양극재 구매를 계획했나 봅니다. 테슬라 배터리 생산이 얼마나 더 늘어날 것인지 앞으로 보겠습니다. 테슬라 사육팔공 배터리 생산이 늘어나면 양극재 공급도 늘어나겠죠. 이십오 년 이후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이 단계까지 완료되면 총 이십팔 기가로 예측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양극재 연간 구매 금액은 일조 오천억 원입니다. 여기까지는 엘엔에프 단독 공급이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이십육 년에 진행될 양극재 계약에서는 최소 연간 이조 단위로 계약이 될 것입니다. 테슬라 외 기업들로 보면 사육구오 시리즈가 더 많이 생산될 것으로 봅니다. bmw, 리비안 등이 사육구오를 채택하였고 배터리 설계상으로 봐도 사육구오가 좀 더 유리해 보입니다. 테슬라가 사육구오로 변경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생산 속도는 분당 이백오십 개로 계산합니다. 현재 테슬라 속도는 백 이하로 보고 있는데요. 중국 장비 기업이 공개한 이론 속도는 백오십이고 한국 배터리 기업들은 이일칠공 최대 속도 삼백까지는 아직 도달하기 어렵다고 보고 일 차 목표 속도는 이백오십으로 계산했습니다. 이러면 연간 일억 개의 배터리를 생산할 수 있고 용량으로 계산하면 한 라인 기본 십 점 육 기가에 달합니다. 여기에 사용되는 양극재는 한 라인 기준 연간 육천억 원을 구매해야 합니다. 배터리 셀 일 기가를 생산하기 위해서 양극재 천사백 톤이 필요하니 십 점 육구 기가를 생산하기 위해 양극재 육천억 원이 필요하고 열 개 라인이면 육조 원에 달합니다. 열 개 라인이면 연간 백 기가의 배터리를 생산하게 되는데 사육 시리즈가 성공적으로 안착하게 되면 이십육 년경에 달성 가능한 생산 규모라 봅니다. 이렇게 테슬라와 파나소닉, 엘지엔솔, 삼성SDI, 에스케이온까지 참여하게 되면 이십칠 년경 총 삼백 기가 이상 생산이 가능하리라 보는데요. 삼백 기가에 사용된 연간 양극재 금액은 십칠조 원입니다. 그러면 어떤 양극재를 써야 할까요? 테슬라 기준으로 보면 이일칠공 이상이 되어야 하는데 킬로그램당 이백육십이 와트아워입니다. 타 자료에서는 이백칠십이까지도 봅니다. 그리고 최근 용량을 더 높이는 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육 시리즈이면 최소 이백칠십은 넘어야 합니다. 니켈 함량도 높이고 실리콘 함량도 높여야 합니다. 엘지 이일칠공 사례를 봅시다. 니켈 팔십사 퍼센트, 실리콘 일 퍼센트가 들어가 에너지 밀도 이백육십칠을 기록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니켈 구십 퍼센트 이상, 실리콘 이 퍼센트 이상 되어야겠죠. 니켈 구십오 퍼센트, 실리콘 오 퍼센트면 어느 정도일까요? 프라운호퍼 연구소 조사 결과 사육 시리즈 폼 팩터에서 엔씨엠 팔일일과 흑연 음극만을 사용했을 경우 에너지 밀도 한계를 계산했는데 사육팔공 이백오십, 사육구공 이백오십 동일하고 사육일이공은 이백육십까지 가능하다고 봤는데 실제로 이백육십까지 생산이 되었죠. 어느 정도 오차는 있습니다. 양극재와 실리콘에 따라 삼백십까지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삼백십이면 상당히 높은 수치이고 가격 경쟁력까지 확보한다면 전고체 이전 단계로 보면 할 수 있는 한계치에 도달한 것으로 봅니다. 어떻든 현재 기술로 가능한 수준입니다. 다만 대량 생산과 가격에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백 기가 단위로 대량 계약이 되어야 원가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근데 한 가지, 사육 시리즈가 커지면 새로운 시장이 열리는 것이 아니고 기존 폼 팩터를 죽이게 됩니다. 사육으로 가능한 만큼 기존 capa가 필요 없게 되는 것이죠. 어떤 기업이 다 가져가게 될 것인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